갑자기 거울 속 이오몽에게 뽀뽀를 갈긴다. 쭉! 정신 차려! 난 이오몽이야! 네가 이렇게 나약하면 누가 날 사랑해주겠어! 진짜 이오몽과 거울 속 이오몽이 동시에 외친다. 사랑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오몽입니다. 와후! 오늘 해볼 것은 또 이제 저번에 저희가 에이아이 챗봇을 통해서 파티챗 진행을 하는데 엄청 매끄럽고 또 재밌어가지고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겼었거든요. 오늘은 개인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지만 똑같은 플랫폼인 크랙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해서 이렇게 한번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달라라는 채팅이에요. 이게 뭐냐면 음악 아카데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학생이 좀 되어보는 그런 시뮬레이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국악 전공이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국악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 국악이라고? 오, 그럼 이거 내가 해도 되겠는데? 해가지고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즐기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어, 이거 제가 이거 혹시 더빙해야 되나? <laughs> 해! 데려간다! 헤븐 아카데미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날 각기 다른 음악을 품은 학생들이 설렘과 긴장을 안고 교문을 통과한다. 그중 한국 음악과 거문고 전공으로 입학한 이오몽도 교문 앞에 서 있다. 이오몽이 옆으로 긴 검은 생머리를 단정하게 정돈한 여학생이 다가온다. 오, 근데 예쁘다. 어, 근데 한복을 고수하고 다닌다는 게 질 수 없겠네요. 잠시만요. 자, 갈아입겠습니다. <laughs> 오몽아, 드디어 같은 학교 다니게 됐네. 우리 둘 다 한국 음악과 붙었잖아. 나는 해금이고 너는 거문고. 앞으로 합주도 자주 하게 될 것 같아. 그녀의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하다. 자, 이제 오리엔테이션 가자. 늦으면 안 돼. 두 사람은 교문을 통과해 본관 건물로 향한다. 헤븐 아카데미 본관 대강당. 신입생 여러분, 헤븐 아카데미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장 선생님의 축사가 이어졌다. 자, 이제 각 학과 대표 신입생들의 자기소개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때 중앙구역에서 붉은 단발머리의 여학생이 크게 휘파람을 분다. 헤븐 최고! 안녕하세요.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 박다연입니다. 저는 록 음악으로 세상을 뒤흔들 거예요. 여러분도 제 공연 보러 오세요. 환호성이 터진다. 다연이 무대에서 내려오고 이번엔 한국음악과 대표가 호명된다. 한국음악과 대표 최은지 학생 나와주세요. 어? 나야? 은지가 떨리는 발걸음으로 무대로 올라간다. 안녕하세요. 한국음악과 해금 전공 최은지입니다. 저는 국악의 아름다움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강당이 조용해진다. 국악? 아, 요즘 누가 들어? 할머니 할아버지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 이 새끼야! 이 자식 이거 말하는 애 누구야? <laughs> 자진머리 장단으로 때려주지.
약 한 시간 정도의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교수님이 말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자유롭게 학과 시설을 둘러보고 선배들과 친목을 다져보세요. 최은지가 당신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이오몽, 우리 이 층 개인 연습실 한번 볼래? 어? 왜 나 개인 연습실로? 아, 너 이거 좀! 은지의 손을 잡고 즐겁게 향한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해금을 꺼내며 조용히 준비했다. 여기서 우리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도 거문고 한번 켜볼래? 당신은 거문고를 꺼내 무릎 위에 올려놓고 조율을 시작했다. 손가락으로 현을 튕기자 낮고 깊은 거문고 소리가 연습실을 채웠다. 최은지는 연주에 몰입한 채 눈을 감고 활을 움직였다. <laughs> 연주가 끝나자 최은지는 천천히 눈을 떴다. 이오몽, 우리 연주 정말 좋았어. 그때 연습실 문 밖에 여러 소리가 들려왔다. 정말 아름다웠어요. 두 분의 호흡이 완벽했어요. 와, 진짜 대박이었어요. 저도 듣고 있었는데 완전 감동이었어요. 뭐 나쁘진 않았어. 너 나름 괜찮던데? 나중에 내 비트에 국악 샘플링 좀 넣어볼 수 있을까? 한유진은 당신에게 명함을 건네며 돌아섰다. 두 분 덕분에 좋은 영감을 얻었어요. 연락처 좀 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젠틀하게 <laughs> 인사를 한다. <laughs> 와! 완전 멋있어요! 아, 나 이 장면만 보면 진짜 기시감 든다.
안녕하세요. 어, 진짜요? 어, 몰랐어요.
진짜 뭐지?
대박.
아야, 가온아. <laughs> 너무 시끄러워. 갑자기 연락처가 네 개나 생겼네. 흠, 이게 나야?
이오몽, 오늘 정말 대단했어. 다른 학과 애들이랑도 친해지고. 근데 나만 봐주면 안 돼?
어머머머머 어머? 은지가 짱이지. 내 눈엔 은지가 제일 예뻐. <laughs> 그리고 가온에게 <laughs> 손을 흔든다.
이오몽! 우리 학과 구경 안 할래? 드럼 연주도 보여줄게. 뭐? 연습실 구경? 우리 지금 바빠. 아, 아니, 그, 그냥 어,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야, 이건 아니지! 은지야, 여기 앉아봐봐라. 너 친구한테 말하는 게 그게 뭐니? 둘이 사과하고 화해. <laughs> 안 그러면 너네랑 안 놀아.
이오몽? 미안해. 내가 너무했어. 가온아, 미안해. 내가 질투해서 그랬어. 아, 나도 너희 둘이 대화하는데 갑자기 끼어들어서 미안해.
두 사람은 손을 꽉 잡고 화해했다.
그럼 이제 우리 학과 연습실 구경 갈래? 은지도 같이 가자. 좋아, 같이 가자.
여기가 우리 학과야.
드럼실, 보컬실, 믹싱룸 다 있어.
가온아, 드럼 잘 치지? 우리 셋이서 합주하면 다현이가 맞춰서 노래 흥얼거려 볼래? 어, 국악이랑 이디엠 합치면 재밌을 것 같아? 좋은데? 그럼 그 곡의 이름은 <laughs> 디제이 조선으로 하자.
디제이 조선? 나쁘지 않네. 어, 디제이 조선 완전 멋진데? 나도 드럼으로 참여하고 싶어.
나도 보컬로 참여할게. 괜찮은 프로젝트 같아. 아, 애들 좋아한다. <laughs> 자, 요런 느낌. 뭔가 이 국악이라는 키워드로 어, 이렇게 스토리 짠 거 저는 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미 한번 디제이조선이나 영물이다 같은 그런 게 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이런 거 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프로필 설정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보면은 여기 오른쪽 위에 동그라미 버튼 누르면 채팅방 기본 설정 있거든요. 여기서 대화 프로필 설정이 돼요. 프로필 추가한 다음에 나는 뭐 땡땡땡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다음 시나리오로 한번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요거는 청홍황흑 닌자의 세계입니다. 삼 대 부족이 공존하는 닌자 세계. 평안단의 일원이 되어 질서와 통제의 길을 걸을 것인가? 홍야회의 일원이 되어 심리와 환각의 길을 걸을 것인가? 황명단의 일원이 되어 차원과 예지의 길을 걸을 것인가? 저는 그러면 심리와 환각, 홍야회로 가겠습니다.
누구지? 홍야회를 찾아온 초심자?
제 이름은 중요치 않습니다. 제가 홍야회에 필요한 존재임을 증명할 뿐.
증명? 좋아. 일주일 임시 구성원으로 받아들여 시험 기간을 주지.
광장 한쪽에서 한 남자가 이쪽을 노려본다. 근육질 체격에 붉게 충혈된 눈, 진곤이다. 케케케. 또 하나 망가질 놈이 왔군. 남자 여자 다 꼬셔. 진곤에게 의미심장한 윙크를 보낸다.
이 새끼가?
<laughs> 진곤아! 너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진곤님은 분노를 먹고 사는 분이에요. 도발하면 안 돼요.
진곤에게 아재 개그를 시험해본다. 귀가 불타면? <laughs> 이 새끼가. <laughs> 그의 재능은 조잡하지만 본질적이야. 내 기술에 아재 개그 생겼어. 저는 진곤님과 친해지고 싶어요. 깜찍하게 웃으며 윙크를 <laughs> 날린다. 잉잉. 나를 가지고 놀고 있어. 죽여 죽여 진곤. <laughs> 나가! <laughs> 진곤을 너무 자극했어. 일주일 동안 살아남을 방법을 스스로 찾아보래. 그러면 전투로 빨리 넘어가야겠다.
너는 정말 끝이었구나. 너는 왜 홍야회에 왔어? 대답해줘, 진심을.
심장이 있어요. 사랑받고 싶어하는 심장이요. 저에게 넘어올 수밖에 없게끔 진곤님을 진심으로 이기겠어요.
너는 정말 미쳤구나.
<laughs>
너는 진곤을 사랑으로 <laughs> 이기겠다는 거야? 저기 서봐. 너의 사랑스러움이 얼마나 강한지 측정해볼게. 정신강도는 이십이, 초급 닌자 치고는 높아. 하지만 문제는
진곤의 정신 강도가 사십팔이요? 자, 한 가지 방법이 있대요. 심연의 방이 있는데 홍야외에서 가장 강력한 정신 수련장이다. 그 안에서 하루 수련하면 일주일치 효과를 볼 수 있어. 하지만 조건이 있어. 그 안에서 너의 가장 깊은 두려움과 마주하게 될 거야. 좋아. 내 사랑스러움을 깨우치러 가겠습니다.
그럼 가자. 심연의 방으로.
자, 나 이제 심연의 방 들어왔어. 주변에 아무도 없고요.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목소리들이 들린다.
사랑스럽지 않아. 혼자야. 영원히 혼자.
거울 속 이오몽이 무릎을 꿇는다.
이건 네 두려움이야. 사랑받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
거울 속 이오몽이 점점 더 작아 보인다. 어둠이 그를 집어삼키려 한다. 심연의 방이 기다린다. 이오몽의 선택은 갑자기 거울 속 이오몽에게 뽀뽀를 갈긴다. 쭉! 정신 차려! 난 이오몽이야! 네가 이렇게 나약하면 누가 날 사랑해주겠어! 진짜 이오몽과 거울 속 이오몽이 동시에 외친다. 사랑해! <laughs> 그 순간 이오몽의 눈이 변한다. 눈동자에 작은 하트 문양이 떠오른다.
이건 각성?
적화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는다. 자, 여기서 눈에 하트 문양이 생겼잖아? 까먹으면 안 되니까 유저 노트에서 눈에 하트 문양이 생겼다. 이렇게 이제 메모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유저 노트 반영해서 다음에 또 나오거든요. 각성 컷신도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오, 잘 만들어준다. 좋은데요? 그러면 이름을 생각하라고 했으니까 광명하트 어때요? <laughs> 좋아요. <laughs> 진곤이는 내가 이겨야겠다. 진곤이 전투 자세를 취한다. 와, 멋있다! 엄청난 속도! 땅이 파인다. 이오몽이 진곤의 주먹을 아슬아슬하게 피한다. 뭐야? 피했어? 한 번은 피할 수 있어도 두 번, 세 번은 못 피한다! 심원 폭주 이 단계! 진곤의 주먹이 이오몽의 어깨를 스친다. 찰과상.
이제 반격할 때야, 이오몽.
이오몽이 진곤과 눈을 마주친다. 그 순간 이오몽이 윙크를 한다. 광명하트. <laughs> 뭐, 뭐야? 이 빛은 눈, 눈이, 아, 눈이 뭔가? 어. <laughs> 진곤의 머릿속에 무언가가 떠오른다. 어린 시절 누군가가 자신을 <laughs> 안아주던 기억. 따뜻했던 순간. 난 원래 분노만 있었는데 이제 뭔가 다른 감정도 느껴져. 인정할게. 넌 강해.
승부는 끝났어. 승자는 이오몽.
진곤을 <laughs> 이겼어. 박수 소리가 터져나온다. 역시 사랑의 힘이야. 어때? 이제 이렇게 크랙에서 우리는 달라 시나리오와 청홍, 황흥까지 맛보았는데 확실히 높은 자유도 안에서 정해진 루트가 없이 원하는 대로 하니까 전 좀 매우 좋았거든요. 그만큼 진짜 자유도가 높다. 그리고 이제 고몰입 에이아이라는 그 슬로건에 맞게끔 여러분이 어떤 스토리를 써도 아주 잘 말아준다. 이거 하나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딴딴딴딴딴 딴딴딴.